안녕하십니까, 중고차 1번지의 김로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BMW에서 핫한 SUV 차량이었죠. BMW의 뉴 X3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현재 등급은 20d xDrive 하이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차가 6천 훌쩍 넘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금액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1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면은 이 차량은 2013년 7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6천 km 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 펜다만 교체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앞 펜다는 판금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외에는 지금 뼈대 사고나 다른 외판 교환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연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은데요. 공인연비가 14로 찍히지만 실제 고속에 태우셨을 때는 거의 20리터에 가까운 괴물 같은 연비까지 겸비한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일단 컨디션부터 보여드리고 특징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진짜 관리가 잘 돼 있죠. 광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량의 특징 먼저 살펴볼게요. 자, 현재 전면부에 보시면은 솔직히 뭐 X1부터 뭐 X6까지 솔직히 앞에 디자인 제대로 보지 않으면은 구분이 살짝 힘들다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시면은 이 엔젤아이가 지금 할로겐이 아닌 백색 엔젤아이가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운전석과 조수석 쪽 헤드램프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kidney 그릴 보시면은 삼색선을 따로 끼워 놓으셨는데 참 퍼포먼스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요 그릴도 물때 자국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 건데, 자, 일단 타이어 잔여량부터 봐드릴게요. 자, 현재 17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플라스틱 부분 보시면은 쭉 라인을 따라서 보시면은, 자, SUV 차량 보통 관리가 안 돼 있으면 이쪽에 스크래치가 상당히 많거나 변색이 된 경우 상당히 많죠. 지금 그런 현상 아예 없는 거 영상으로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차량의 천장을 보시면은 현재 roof rack 탑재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바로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봐드리면, 네, 뒷타이어 잔유량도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 4륜구동이죠. 타이어 트레드 똑같고요. 자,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도 X1과는 다르게 상당히 웅장하고 빵빵한 디자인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엠블럼마저도 상당히 큼지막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일 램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딱 F바디에 걸맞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상당히 각진 모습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하단부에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후방 카메라까지도 올라가 있고요. 자, 바로 차량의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제가 한눈에 들어온 게 트렁크 lid 쪽인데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트렁크 SUV 차량 여기가 가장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데 관리 상당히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차량에는 현재 luggage 스크린 옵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도 이렇게 매트를 까셔가지고 이용하셨기 때문에 지금 완전 새것 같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에 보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 구비가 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SUV면은 차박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죠. 폴딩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신 것처럼 거의 어느 정도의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이 차가 지금 사이즈도 중형 SUV죠. 그만큼 차박하시기에 딱 적합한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X3 차량의 외관 컨디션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도 관리 잘 되어 있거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실내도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죠. 자, 바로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일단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15만 6,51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핸들 컨디션 한번 보실 건데 지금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딱 봤을 때 그냥 양호하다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좌측 부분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올라가 있고요. 현재 오른쪽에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현재 오토 라이트 탑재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오토 와이퍼가 탑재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좌석의 윈도우는 전부 다 오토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구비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2단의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시면은, 자, BMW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진짜 유행의 선두주자 같은 느낌이 들고 있는데 이 연식대에도 벌써부터 와이드한 디스플레이를 채택을 한 차량이죠. 진짜 세련됐고요. 자, 바로 이어서 후방 카메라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핸들 돌렸을 때 가이드라인까지 표기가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측에 보시면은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내비는 현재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 보시면 현재 오토 에어컨 올라가 있고요. 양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는데요. 자, 이어서 하단부에 보시면은 CD 플레이어와 즐겨찾기 버튼, 이어서 하단부에는 non-slip 패드와 컵홀더 구비되어 있고요. 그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좌측에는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후측방 감지 센서 올라가 있고요. 자, 현재 지금 우드 디자인도 촌스럽지가 않아요. 이 가로결로 되어 있는 요 세련된 우드까지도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쪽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는 조그 셔틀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보시면은 핸드폰 거치대를 제끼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자, 지금 sunshade도 컨디션 상당히 좋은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선루프 작동 상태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진짜 버벅임이나 레일 걸리는 잡소리나 그런 현상 없이 빠르게 작동되는 선루프 보셨고요. 자, 지금까지 BMW X3 차량의 앞좌석의 옵션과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 차량 소형 SUV 아니죠. 중형 SUV답게 뒷좌석 공간 정말 넓습니다. 지금 시트가 B 필러랑 거의 맞닿아 있는 상태죠. 지금 legroom은 거의 뭐 long body도 아니고 상당히 넓은 여유 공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지금 전고 자체도 상당히 높아요. 이쪽에 살짝 좀 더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키가 180이 넘으셔도 충분히 편안한 드라이빙 할 수 있다 말씀드릴게요. 자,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은 현재 2열 에어 벤트 탑재되어 있고요. 겨울철 필수 옵션이죠. 뒷좌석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armrest 보시면은 엣지 있게 열리는 컵 홀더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시트 포지션이 살짝 뒤로 뉘어져 있습니다. 뒤에 luggage 스크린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각도면은 정말 편안하고요. 그리고 개방감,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은 진짜 황홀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BMW 지금 이 X3 시트 컨디션 뒷좌석 거의 새 것 같죠. 너무 관리를 잘하셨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지금까지 이 BMW X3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보셨는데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현재 백색의 엔젤아이 보고 계시는데요. 진짜 요즘 트렌드, 지금 타셔도 전혀 구형티가 안 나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본네트는 유압식으로 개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상당히 규칙적인 엔진음 들려주고 있고요. 진짜 이 디젤 소리만 들어도 연비, 기름값 너무 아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관리 잘 된 외관 상당히 깨끗한데요. 진짜 스톤 칩도 없습니다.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1,450만원에 중형 BMW SUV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